안녕하세요. 마더테라피입니다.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습니다. 하지만 이를 시행착오라고 생각하지 않고 실패라고 생각하면서 그대로 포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시행착오는 결코 실패가 아닙니다. 내가 설정한 목표를 향해 나갈 때 단번에 나아가는 경우는 극히 드뭅니다. 그리고 단번에 갔다고 하더라도 진짜 간 것이라고 볼 수 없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. 다이어트를 이야기해 볼까요? 내가 원하는 목표의 체중이 되었다고 해서 성공한 다이어트라고 할 수 있을까요? 식사량은 최소화하고 그리고 다이어트 보조제를 먹으면서 하루의 절반을 운동을 하면서 단시간에, 단시간에 원하는 목표의 체중을 만듭니다. 그러나 계속 일상생활을 식사량을 최소화하고 그리고 다이어트 보조제만 먹고 운동만 하면서 살 수는 없기에 요요 현상이 오고 그리고 보상 심리로 이전보다도 더 크게 체중이 증가하게 됩니다. 원하는 목표의 체중을 찍었다고 해서 결코 성공한 다이어트라고 할 수 없겠죠. 하지만 이를 계기로 식이요법과 자신에게 맞는 운동을 꾸준히 하면서 건강한 다이어트를 할 수 있는 기회를 갖는다면 그동안의 경험은 시행착오가 되고 건강한 몸과 마음을 유지하기 위해 노력을 할 수 있게 됩니다. 일시적으로 좌절을 겪었으나 이를 계기로 자신에게 맞는 건강한 다이어트를 찾아갈 수 있었으니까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녀 양육을 하면서 어렵고 힘들어 이것저것 알아보고 나름 해결을 하기 위해 노력을 합니다. 이때 해결이 되지 않고 끝이 안 날 것 같은 이 답답함에 좌절을 겪기도 합니다. 그러나 이러한 시행착오를 통해서 자녀 양육이 어렵고 힘들고 그리고 답답할 수밖에 없었던 근본 원인을 찾고 자신과 자녀에게 맞는 양육법을 만들어갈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기도 합니다. 아, 내가 낳았지만 나와 자녀는 궁합이 안 맞아서 어쩔 수 없어. 이번 인생에서는 내가 자식복이 없어. 라는 식으로 자녀 양육을 포기하는 방법으로 몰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를 계기로, 이 시행착오를 계기로 근본 원인을 찾고 자신과 자녀에게 맞는 맞춤 양육법을 만들어갈 수 있는 기회를 가져보세요. 엄마도 엄마가 처음이기 때문에 시행착오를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시행착오를 통해 엄마의 행복과 자녀의 행복이 무엇인지 알게 되면서 자신과 자녀에게 맞는 맞춤 양육법을 만들어가게 될 것입니다. 자녀를 사랑하고 자녀 양육에 관심이 많은 우리 부모님들, 오늘도 응원합니다.